근데 이제 미국이 지금 뉴욕, 그다음에 LA하고 시애틀하고 플로리다 여기가 감이 심하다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플로리다는 심하다는 말만 나왔지 식당도 다 오픈돼 있고 뭐 사람들 마스크만 하고 그냥 뭐 자유스럽게 공원이고 어디고 다 뭐 자유롭게 다닙니다.
아이고. 어, 음, 음, 음.
뭐 교통도 교통 체증 날 만큼 차들이 많이 다니고
다행이네요. 다행이야.
저희가 10월 달, 11월 달 또 이번 12월 달 계속 그 호텔을 빌려가지고 컨퍼런스 하고 했는데 전혀 뭐 제약이 없어요.
음, 음, 그래? 가만히 있어봐. 요즘 막 깜빡깜빡 기억, 뭐 말을 해도 기억이 안 나고 막 잊어버리고 왜 이런지 모르겠네. 플로리다, 플로리다. 도영수가 걔 죽었지?
조영수 회장은 진즉 벌써 10년이 다 넘었을 거예요.
아, 그랬나? 아니, 요번에 후에도 누가 또 내가 잘못 신문에 봤는데 누가 하나 죽었던데?
예.
누구니, 뭐. 그 또 누구야, 그거.
예. 뭐 올랜도, 템파,
아, 변호사던 애 집에 저 한의장 했던 젊은 애 변호사 했던 애.
서민호?
서민호는 잘 있는가?
예, 서민호 잘 있고 서민호 아버지가 돌아가셨죠.
아, 그렇지. 아, 서민호 아버지.
서민호 아버지가 작년에 돌아가셨지, 작년에.
아, 맞다. 서민호 아버지가 돌아. 맞다. 서민호 아버지.
예. 그 서정환 회장이라고 거기가 저하고 같은 95년도에 한일회장했습니다.
내가 알아, 그 서민호 아버지.
작년에 돌아가셨어요.
맞아. 그렇지.
안 회장님 unmute 하세요. Mute. 지금 소리가 안 들려요. 왼쪽에 마이크를 누르세요.
부자, 저기 저 옆에 또 꺼졌다. 까만 빨간 거. 빨간 거, 내 말, 저 말이 안 돼.
들려요. 회장님 말씀하시는 거 들려요. 예, 이제 됐어요.
예, 예.
예. 오케이. Good job. <laughs>
그 빨간 거 켜지면 꺼.
예,
그거 나보다도 못해.
예, 알겠습니다, 형님.
<laughs> 내가 얼마나 이런데 무식한데 이번에 또 오늘 처음 배웠구만 이걸 내가. 근데 강현 회장님 어디 갔어 지금?
강현 회장님 얼굴이 안 보이니까 맘 놓고 다른 데 가시고 화장실 가신 것 같은데.
어디 밖으로 화장실 갔어? 지금 어디 갖고 없어졌어?
아니 저 막걸리는 저 김 회장 마시고 나는 저 안주로 땅콩은 내가 안주로 먹고 있다니까 지금.
<laughs> 아이고.
<laughs> 아유, 아참, 그 오중거래장 건강이 어때요?
아유, 좋습니다.
아, 다행이네, 오중거래.
엊그저께 좀 넘어져셔서
어,
갈비 있는 쪽에 조금 뭐 땡기고 해서 병원에 갔는데 뭐 크게 뭐 이상은 없는 것 같아.
다행이네, 그 오중거 씨도. 아이고. 어. 그리고 김준배가 뭐 건강이 좀 안 좋다고 들었는데.
그리고 김준배 왜 건강해요?
어, 음. 이낙균이는 이제 아직 나이가 있으니까.
예, 오늘도 제가 통화했습니다. 김준배 회장하고.
어, 그래? 잘했다. 그리고 요즘 그저 김영일이는 저 시애틀 사는 거예요?
예. 예, 아직
어디 저
살고 있지요. 예, 잘 살고 있어요.
아직도 시애틀에?
우리 시애틀은 6명이나 있는데 6명이 전부 그냥.